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화재 안전을 선물해드리는 호서대학교 소방방재연구실입니다. 오늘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소화기를 통해 초기에 화재를 진압하여 자신의 재산과 생명을 스스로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소화기의 특성과 소화기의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불은 발생하는 동시에 연기가 발생하고 당신이 코를 파고 말고 있는 코딱지처럼 점점 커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연쇄 반응을 통해 커진 불은 점점 커져 여러분의 재산과 생명을 위협할 만한 크기가 되곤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코딱지를 말다가 벽에 튕기는 것처럼 불이 작을 때 신속하게 진압해서 점점 커지는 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물론 화재가 커져 소화하기 어렵다고 판단이 될 때에는 즉시 우리의 슈퍼맨 일일구에 신고를 하고 피난을 하는 것이 우선이지만 직접 소화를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될 경우에는 소화기를 사용해서 진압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접할 수 있는 화재의 종류는 크게 A, B, C급 화재, 즉 일반 화재, 유류 화재, 전기 화재입니다. 일반 화재는 종이나 옷, 침대, 소파 같은 일반적인 가연물에 불이 붙어 발생하는 화재입니다. 유류 화재는 말 그대로 기름에서 불이 나는 것이고, 전기 화재는 전기를 통해 발생하는 화재입니다. 왜 소화기의 종류를 무슨 유희왕 카드의 엑조디아처럼 이렇게 나누어 놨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불이 나는 가연물에 따라 소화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뜨거운 기름에 물을 부으면 기름 입자가 사방으로 튀어 피해가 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소화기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소화기는 크게 수계 소화약제를 사용하는 소화기와 가스계 소화약제를 사용하는 소화기로 분류됩니다. 수계 소화약제를 사용하는 소화기는 물 소화기랑 거품, 즉 포를 소화약제로 사용하는 것으로 나누어지고, 가스계 소화약제를 사용하는 소화기는 이산화탄소, 할론, 분말, 청정 소화약제를 사용하는 소화기로 나누어집니다. 이제 소화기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집에 불이 나서 소화기를 사용할 때 안전핀을 뽑고 노즐을 잡아 불을 겨냥하고 바람을 등지고 레버를 눌러 맘대로 나버린 불을 혼쭐 내주는 순서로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불이 났다고 당황해서 불을 향해 소화기를 뿌리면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처럼 백날 도전해도 소화기만 다 쓸 뿐 불은 잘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네, 나를 집사로 생각하는 아주 승질이 지멋대로인 우리 집 냥이처럼 지멋대로 난 불을 혼쭐 낼 때에는 불이 난 중심부를 겨냥하고 발사해야 불을 빠르게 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오늘 사용할 소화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분말 소화기, 여러분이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소화기입니다. 이 소화기는 A, B, C급 화재를 질식시켜 소화하는 소화기입니다. 불이 났을 때 조준을 잘 하시고 발사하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화 후에 분홍색 가루로 덮인 여러분의 집과 기침을 하고 있는 여러분을 발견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할론 소화기입니다. 물론 지금은 오존층 파괴와 인체에 유해한 성분 때문에 판매와 생산이 금지되어 추억 속으로 사라질랑 말랑하는 소화기지만 A, B, C급 화재의 적응성을 갖고 있는 소화기입니다. 혹시 집에 할론 소화기가 있고 내가 자고 있는 침대에 불이 났다면 그냥 사용하시고 신속하게 환기를 시키면 됩니다. 불이 더 무서우니까요. 다음은 우리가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포장하며 나오는 에서 나오는 하얀 기체인 이산화탄소를 사용하는 소화기입니다. 기름 화재와 전기 화재가 발생했을 때 아주 효과적이지만 일반 화재에는 효과가 약간 떨어지는 소화기입니다. 물론 가정집에서는 볼 수 없겠지만 여러분이 직장에서 불이 났는데 이 소화기가 있다면 바로 불을 끄고 도망가야 합니다. 혹시 발사한 공간이 작은 공간이라면 산소가 부족해져서 질식을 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분사할 때 이산화탄소가 나오며 주변의 온도가 매우 낮아져 동상의 위험이 있어 꼭 노즐 손잡이를 잡고 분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썽쟁이 소화기를 사용하느냐? 소화 후에 분말 소화기처럼 주변이 더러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곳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죠. 다음은 투척용 소화기입니다. 소화기는 보통 무겁고 크기가 크기 때문에 불이 났을 때 어린이나 노약자가 사용하기에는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된 소화기가 바로 투척용 소화기, 액체로 된 소화약제가 담겨져 있는 병을 불이 난 곳에 던지고 곧바로 대피를 하면 되는 소화기입니다. 다음은 간이 소화기입니다.
에어로졸.
집에서 돈가스를 튀겨 먹다가 기름에 불이 붙어 엄마에게 등짝 스매시를 맞고 당황하고 있는 여러분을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기름에 불이 붙어 여러분이 당황해서 물을 붓는 순간 불은 더 커져서 주방을 모두 뒤덮을 것입니다.
그때 주방용 소화기를 사용한다면 집을 홀라당 태워먹고 호적에서 이름이 사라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프라이팬만 태워먹고 등짝 스매시를 맞고 있는 여러분이 대견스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에어로졸.
만약 이 영상을 다 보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소화기의 달인이 될 수 있고 엄마의 매콤한 손맛이 달콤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화재 안전을 선물해드릴 호서대학교 소방방재연구실이었으며 우리는 여러분이 항상 안전하기를 기원합니다.